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저는 정치 인생을 걸고 당대표에 도전합니다. 경제학자였던 제가 아이엠에프 위기를 겪고 십일 년 전 정치에 뛰어든 초심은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할, 해결하겠다는 꿈이었습니다. 노숙자와 실업자가 쏟아지는 현실에 제 가슴속 울분을 못 참고 이분들의 행복을 제 손으로 꼭 만들어 보겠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국민들 마음속에 한나라당은 어떻습니까? 국민은 한나라당을 미워하고 싫어합니다. 우리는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국민의 삶이 무너지는데 우리는 국민의 통증을 느끼지도 못했습니다. 진실하지 못해 국민의 신뢰를 잃었습니다. 전리품 인사, 부정부패, 사대강, 우리는 정말 오만했습니다. 이천사 년 탄핵 때보다 지금이 더 심각한 당의 위기입니다. 그때는 대선 자금과 탄핵에 대해 진심으로 용서를 빌었고 야당을 살려달라는 호소가 국민의 마음을 조금은 움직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무한 책임을 진 여당으로서 국정 전반의 실패에 대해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정말 부끄럽습니다. 깊이 반성합니다. 보수가 무엇입니까? 부자들은 돈이 많아 주체를 못하는데 가난한 사람들이 죽어가는 것을 내버려 두는 것이 과연 보수입니까? 재벌기업은 수십조 원 이익을 보는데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이 죽어가는 것을 내버려 두는 것이 과연 보수입니까? 사대강에는 이십이조 원이나 쏟아부으면서 밥을 굶는 결식 아동, 수천만 원 빚에 인생을 저당 잡힌 대학생, 월 백만 원도 안 되는 돈으로 살아가는 비정규직, 쪽방에 인간 이하의 삶을 살면서도 기초생활보호도 못 받는 할아버지, 할머니, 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는 예산이 없다라고 뻔뻔스러운 거짓말을 내뱉는 것이 과연 보수입니까? 제가 꿈꾸는 보수는 그런 보수가 아닙니다. 제가 꿈꾸는 보수는 정의롭고 평등하고 공정하며 진실되고 책임지고 희생하며 따뜻한 공동체의 건설을 위해 땀 흘려 노력하는 보수입니다. 헌법 삼십사 조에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보장하는 보수입니다. 이천칠 년 경선 패배 후 친박이라는 이유로 저는 입을 닫고 살았습니다.
제 젊음이 남아있는 한, 제 열정이 식지 않는 한 당과 나라를 위해 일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했지만 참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행동하겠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한나라당, 제가 꿈꾸는 보수에 등을 돌린 민심을 되찾기 위해 절박한 심정으로 나서겠습니다. 야당 칠 년에 비주류 사 년, 지난 십일 년간 저의 정치 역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그러나 단 한 번도 제 자신의 영달을 위해 변절하지 않았습니다. 원칙과 소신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신의와 용기의 정치를 했다고 감히 자부합니다. 이제 저의 정치 인생을 걸고 용감한 개혁에 나서겠습니다. 용감한 개혁으로 당과 나라를 구하고 보수를 구하겠습니다. 국민을 대했던 잘못된 자세부터 고치겠습니다. 공정을 말하면서 공정하지 못하게 대기업과 가진 자의 편을 들고 끼리끼리 나눠 먹는 자세를 고치겠습니다. 책임을 말하면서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염치 없는 자세를 고치겠습니다. 희생을 말하면서 기득권을 놓지 않았던 자세를 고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용감한 개혁은 당의 노선과 정책을 획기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 십 년을 집권한 민주당도 사 년을 집권한 한나라당도 양극화 문제를 해결하는 데 모두 실패했습니다. 수천억을 버는 재벌과 백만 원이 없어서 자살하는 사람들, 이 양극을 그대로 두고서는 공동체를 유지할 수도 국민 통합을 이룰 수도 없습니다. 이런 약육강식의 자본주의는 한나라당의 갈 길이 아닙니다. 한나라당은 노선과 정책의 새로운 지향을 고통받는 국민에게 둬야 합니다. 빈곤층, 실업자, 비정규직, 영세 자영업자, 택시운전사, 맞벌이 부부, 무의탁 노인, 결식 아동, 장애인, 신용불량자, 이런 어려운 분들의 행복을 위해 당이 존재해야 합니다. 선거를 앞두고 진보를 흉내내자 좌파 포퓰리즘으로 표를 얻자는 차원이 아닙니다. 어려운 국민을 위한 정당으로 우리 보수가 진정 변하지 않으면 오 년 후, 십 년 후에도 한나라당은, 보수는 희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야당 시절 국민기초연금제를 추진했던 개혁적 전통을 갖고 있습니다. 성장과 복지가 선순환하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는 용감한 개혁을 시작해야 합니다. 제가 당대표가 되면 노선과 정책의 획기적인 변화를 행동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강세를 중단하겠습니다. 국가 재정을 위해서도 복지에 쓸 돈을 위해서도 강세는 중단해야 합니다.
종부세를 폐지했을 때 몇만 원 세금을 못 내고 독촉장에 시달리던 분이 너희들이 말하던 감세가 이런 거냐? 라고 물었을 때 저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날도 그분의 마음은 한나라당을 떠나버렸습니다. 토목경제가 아니라 사람을 위해, 국민을 위해 돈을 쓰겠습니다. 사대강 이십이조 원, 절실하지 않은 에스오씨 예산을 과감하게 줄여서 이 돈을 복지, 교육, 보육, 등록금, 청년실업, 비정규직 등 사람을 위해 쓰겠습니다. 자식들이 나 몰라라 하는데도 자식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기초생활보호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두고 어찌 복지를 논하겠습니까? 이분들을 위해서 이 돈을 쓰겠습니다. 사 인 가족의 소득이 백사십사만 원을 조금만 넘어도 국가의 도움이라고는 한 푼도 못 받는 차상위 계층을 위해 이 돈을 쓰겠습니다. 사회보험의 사각지대에 놓인 영세사업장의 근로자들에게 사회보험의 우산을 받쳐드리기 위해 이 돈을 쓰겠습니다. 장애 아동과 그 식구들에게 더 큰 도움을 드리는데 이 돈을 쓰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밥을 제대로 먹이는데 이 돈을 쓰겠습니다. 야당이 주장하는 무상급식을, 무상급식은 정책 목표가 옳기 때문에 과감하게 받겠습니다. 그러나 무상급식을 말하기 전에 학기 중에는 아침 저녁을 굶고 방학 때는 점심마저 굶어야 하는 결식 아동의 문제부터 먼저 해결하겠습니다. 칠십 퍼센트를 고집하지 않고 지자체의 결정에 맡기겠습니다. 무상보육도 과감하게 받겠습니다. 보육료 지원뿐 아니라 아이를 안심하고 맡길 수 있는 공보육을 대폭 확대하는 데 이 돈을 쓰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정책들은 책임있는 정당답게 나라 살림의 우선순위를 잘 살펴서 실현 가능한 단계적 계획을 마련해서 국민 앞에 약속하겠습니다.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는 한나라당이 되겠습니다. 비정규직의 수부터 줄이겠습니다. 정부와 공기업부터 비정규직을 의무적으로 줄이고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국가가 지원을 하겠습니다. 이 년 뒤 정규직으로 전환하는 규제는 일관되게 유지하겠습니다. 차별의 사각지대에 놓인 사내 도급 근로자들을 차별금지의 대상에 넣겠습니다. 모든 비정규직에 대해서 근로감독을 강화하고 차별에 대한 징벌적 배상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차별을, 차별을 고발하면 일자리를 잃는다는 두려움에 떠는 비정규직을 보호하기 위해 대표 신청 시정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대기업에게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현황을 공개할 것을 의무화하여 강력한 사회적 압박을 가하겠습니다. 청년 실업은 가족의 불행이자 우리 사회 전체의 불행입니다. 젊은이들이 꿈을 꿀 수 있도록 우리 사회가 적극 고통을 분담해야 합니다. 대기업도 말로만 사회적 기여를 떠들 게 아니라 청년에게 하나라도 일자리를 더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큰 사회적 기여라는 인식을 가져야 합니다. 공기업과 대기업에게 한국형 로제타 플랜인 청년 의무 고용 할당제를 도입하겠습니다. 이들이 의무 비율을 못 지킬 경우 부담금을 내도록 해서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의 임금 보조에 쓰겠습니다. 등록금 문제는 혈세를 투입하기 전에 거품을 빼서 등록금을 낮춰야 합니다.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나오면 당은 곧바로 대학 개혁에 착수하겠습니다. 대학 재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법정 전입금도 반드시 지키도록 만들겠습니다. 등록금 인상에 대한 상한제를 더 엄격하게 바꾸고 부실한 대학은 과감하게 구조조정하겠습니다. 개혁으로 거품을 빼면서 저소득층 자녀에 대한 국가 장학제도를 확대하겠습니다. 학자금 대출의 이자 부담을 절반 이하로 낮추기 위한 예산 지원도 늘리겠습니다. 취업 준비의 부익부 빈익빈을 시정하기 위해 저소득층 자녀의 취업준비 계좌제를 도입하겠습니다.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상생은 중소기업들이 가장 고통을 받고 있는 하청 단가와 불공정 계약의 문제부터 해결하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대형마트와 에스에스엠 규제도 더 강화해서 동네 골목 상인들의 생존권을 지키겠습니다. 국민에게 물가 고통만 준 저금리 고환율 정책을 바꾸겠습니다. 가계부채라는 시한폭탄에 적극 대응하는 정책을 내놓겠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을 한나라당이 추구해야 할 새로운 가치로 정립하겠습니다. 세종시, 혁신도시, 동남권 신공항 등의 문제에서 저는 일관되게 지역 균형 발전의 가치를 행동으로 지켰습니다. 민생은 진취적으로 나아가되 국가 안보는 정통 보수답게 지키겠습니다. 천안함과 연평도 국가 안보의 위기 앞에 저는 결연히 나섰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국군 통수권자에 대한 비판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해병대 연평부대의 김진권 일병은 적의 포탄에 맞아 위, 쓸개, 십이지장, 하대정맥이 모두 파열되고 오른쪽 발이 크게 다쳐 아직도 어려운 수술을 받고 있습니다. 김진권 일병은 우리 모두의 아들입니다. 우리 국민과 국군의 생명을 지키고 나라를 위해 싸운 용사들을 잊지 않고 끝까지 보답하는 한나라당이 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용감한 개혁으로 당을 바꾸겠습니다. 당의 변화는 사람의 변화입니다. 내년 총선도 대선도 모두 사람입니다. 당대표가 되면 친이 친박 가리지 않고 오로지 깨끗하고 유능한 분들과 함께 일하겠습니다. 친박이 제일 많은 대구에서 저는 지난 일 년간 시당위원장을 맡아 친이 친박 따지지 않겠다던 처음의 약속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친이 친박 갈등은 이천칠 년 팔월 이십일 이명박 후보께서 당선 직후 박근혜 후보를 화끈하게 껴안아 주셨다면 사 년 전 그때 이미 해결됐을 문제입니다. 오바마가 힐러리에게 했던 그 감동적인 승복과 감동적인 포용 말입니다. 이제 결자 해제 차원에서 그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경선을 치렀던 저에게 친이 친박 갈등을 해결할 의무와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의 외연을 넓히겠습니다. 국민의 존경과 사랑을 받는 분들, 당이 새롭게 추구하는 가치와 정책에 공감하는 분들을 적극 영입해서 함께 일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의 공천은 국민이 원하는 참신하고 깨끗하고 전문성 있는 인재들을 과감하게 영입해야 합니다. 상향식 공천의 취지에는 동의하지만 그것이 기득권을 지키는 수단으로 변질된다면 내년 총선을 치를 수 없다는 점을 솔직하게 고백, 고백합니다. 상향식 공천이 도입되더라도 새로운 인재 영입의 보완책을 반드시 마련하겠습니다. 우리 야당 시절의 엄격한 원칙과 기준, 혹독했던 천막당사 시절의 각오를 되살리겠습니다. 부패와 비리에 대해서는 살을 도려내는 아픔이 있더라도 성역 없이 엄정하게 대처하겠습니다. 청와대와 정부에 끌려다니는 당이 아니라 용감한 개혁으로 국정을 이끌어가는 당을 만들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누가 당대표가 되어야 한나라당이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변하는구나, 이렇게 국민이 느끼고 인정해 주겠습니까? 누가 당대표가 되어야 과연 내년 총선과 대선을 승리로 이끌 수 있겠습니까? 저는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 저의 진정성으로, 저의 용기와 소신으로 한나라당의 새 희망을 열겠습니다. 국민의 편에 서서 용감하게 바꾸겠습니다. 믿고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뭐 제가 친박이라는 건 세상이 다 아는 사실이고, 어, 우리 친박이 열린 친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지금 계파 갈등을 해소하겠다, 계파를 없애겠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의 진심을 제가 의심치는 않습니다만, 어, 이 문제는 저는 당사자가 나서는 게 오히려 확실하게 해결할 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의 당사자였다면 이명박 대통령과 박근혜 후보였고요. 그분들이 지난 유월 삼일 날 오찬 회동을 하시면서 두 분이 그렇게 그 정도 웃으면서 분위기 좋은 오찬 회동을 하는데 딱 사 년이 걸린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명박 대통령과 또 박근혜 전 대표 이 두 분이 제일 중요하고, 제가 무슨 친박의 상징성을 저를 두고 이야기를 합니다만 저는 상징성이 있는 사람이 또 경선에서 누구보다도 경선을 치열하게 치렀던 제가 저는 그 문제를 풀 자신도 있다고 생각하고, 제가 대구시당위원장 할 때 일 년 동안 진짜 처음, 첫 마디가 친이 친박 안 따진다 라고 당직 인사고 당의 모든 의사결정과 그런 것을 진짜 친이 친박 안 따지고 했습니다. 우리 대구의 당원들은 그 점을 이해 잘 아실 겁니다. 지금은 워낙 그 당의 의원님들께서 상향식 공천에 찬성하시는 분의 비율이 높아서 저는 어느 언론조사에서 상향식 공천에 그 상향식 공천이 자, 상당히 잘못 갈 수 있다라고 저는 반대 의사를 밝혔습니다만, 의원님들이 그래 원하시고 당원들이 그래 원하면 일단 상향식 공천 제도가 도입은 되겠죠. 근데 지금 상향식, 상향식 공천 제도가 만약 기존의 현역 의원들을 대거 그 공천하는 그런 결과로 간다면 저는 그거는 국민들이 납득을 하지 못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간다면 내년 총선은 도저히 치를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향식 공천이 만약 뭐 open primary든 이삼삼이든 어 그게 만약 여야 합의로 법으로 도입이 되거나 아니면 또 한나라당이 뭐 일 안이 아닌 이 안으로 가거나 하는 그런 경우라고 하더라도, 그거는 이제 의원님들의 합의나 이런 게 중요하니까 당원들의 합의가 중요해요. 그런 경우로 가더라도 어 저는 반드시 여기서 뭐 원칙적으로 이야기했습니다만 저는 반드시 아주 공정한 원칙과 기준을 만들어서 외부의 참신한 인재를 영입하고, 그 원칙과 기준에는 기존의 현역 의원님들도 공감할 수 있는 어, 그런 원칙과 기준이 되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친이든 친박이든 가장 우려하는 것은 불공정한 원칙과 기준으로 어느 한편이 어, 공천에서 어, 심한 차별을 받는 거 아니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이천팔 년에 그 잘못된 공천 때문에 그런 걸 갖고 있는데, 이천팔 년 공천 이전에 이천사 년, 이천 년, 천구백구십구 년에 공천을 돌이켜 보면 한나라당이 그렇게 공천을 잘못했다고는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이 상당히 예외적인 문제가 있는 그런 해였기 때문에 저는 과거의 장점도 우리가 다시 재발견하면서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제가 지자체 맡기겠다라는 표현이, 그거는 만약 투표를 해서 서울 시민들의 무슨 합의나 이런 게 결정이 되면, 뭐 예컨대 경기도는 김문수 지사가, 어, 사실상 무상급식을 이미 시행하고 있고, 서울시는 서울 시민들이 반대하셔가지고 만약 안 하는 결정을 내리면 그것까지 저는 당에서 뒤엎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돈이 제일 크게 들어가는 무상의료는 여기에 빠져 있습니다. 무상의료는 저는 반대합니다. 그래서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무상의료에 대해서는 그거는 공공의료의 확충과, 그러니까 병, 돈이 없어 병원에 못 가는 분들은 공공의료 확충하고, 돈, 자기 돈으로 병원에 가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건강보험을 개혁하고 의료 시스템을 개혁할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어, 뺐고요. 무상급식, 무상보육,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비정규직, 등록금, 여러 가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돈 할 거냐라는 문제는 그거는 이 정책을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에 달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명확하게 이게 제 정책이 돈이 얼마나 든다 이렇게 밝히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어, 제가 여기서 기본적으로 강조하는 원칙은 사대강의 이 년에 이십이조 원을, 이십이조 육천억을 쏟아 부었습니다. 내년부터는 그 예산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 유지관리비는 들어가겠지만 그 예산이 안 들어가도 되고, 또 이런 거를 돌려서 제가 이야기하는 국민을 위한, 사람을 위한 투자로, 어, 써도 저는 상당 부분 이 정책을 진전을 시킬 수 있다 이렇게 믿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감세 부분은 박근혜 전 대표님과 저는 생각이 조금 다릅니다. 감세 부분은 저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가 터진 직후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당시에 강만수 장관을 향해서 감세를 중단하는 게 맞다. 왜냐하면 이천팔 년 그 연말에 정부가 십조 원 정도의 수정 예산을 갖고 왔고, 이천구 년 초에 정부가 삼십조 원 가량의 이 추경 예산을 갖고 왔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우리가 금융위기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십조 원에다가 삼십조 해가지고 몇 달 사이에 사십조 원이라는 그런 수정 예산, 추경 예산을 갖고 오면서 감세를 무슨 도그마도 아니라 감세를 그렇게 고집하는 걸 저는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저는 그때부터 강만수 장관에게 감세를 중단하는 게 맞다라고 제가 요구를 했고, 그 요구 안에는 소득세와 법인세 모두 추가 인하를 중단하자는 그런 제 뜻이었습니다. 했고, 그 점에 있어서 박근혜 전 대표께서 말씀하신 소득세는 감세를 중단하고 법인세는 감세를 계속하면서 아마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박 전 대표님을 포함해서 임시투자세액 공제나 재벌 대기업들이 내는 실효세율에 아마 착안을 해서 실효세율이 낮아지는 것을 막고 법인세는 그냥 계속 내리고 이런 아이디어 아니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저는 그 점에 있어서 약간 생각이 다른데, 그 부분은 뭐 지금 당에서 한창 논쟁이 붙고 아직 당론을 결정해 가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당대표가 되면 제 개인 의견을 굳이 고집할 게 아니라 그 부분은 합의를 도출하겠습니다. 기본 방향은 하여튼 감세 중단. 어쨌든 등록금 이슈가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슈로 부각된 거는 저는 참 잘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그 비싼 등록금 수준을 그대로 두고 국민 세금으로 등록금을 지원부터 하자라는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결코 동의를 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요즘 뭐 언론 보도도 되고 많은 전문가들이 지적을 합니다만은, 어, 대학의 등록금에 굉장히 거품이 낀 요소가 있고, 사학이든 국공립이든 학교의 재정 운영이 굉장히 불합리하고 불투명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품 제거하는 노력을 하면 그만큼 국민 세금 부담이 줄어드는 거니까 그런 노력을 하면서 저소득층에 대해서 장학금이나 어, 학자금 대출 이자나 뭐 취업 준비나 이런 부분을 어, 효과 있게 도와드리자, 이런, 이런, 이런 의견입니다. 사대강 사업은 저는 뭐 과거에 사대강 대우 나라고 할 때부터 어, 가장 반대하고 비판을 많이 했던 사람이고, 사대강 사업은 결국은 예비타당성 조사도 안 하고 비씨, 비씨 숫자도 하나 없이 그렇게 작년 올해 이루어진 겁니다. 사대강 사업에 대해서 박 전 대표의 생각은 저는 뭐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이 사대강 사업이 올해 내년에 상당한 후유증을 불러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그런 후유증이 만약 발생하면 한나라당이 모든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한나라당은 지금 사대강을 홍보할 게 아니라 사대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미리 대비하는 그런 당이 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그분들하고 제가 오늘 상당히 뭐 소상하게 노선과 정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분들이 누구든 그런 분들이 이 당의 노선과 정책이 이렇게 좀 확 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뭐 뜻을 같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당과의 관계 설정은 북한인권법 하나로 이루어지는 건 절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 북한인권법에 대해서 야당이 반대를 하면 물론 뭐 여야 관계가 조금 껄끄러워질 수는 있겠지만 저는 북한 인권법에 대해서 분명히 찬성을 하고 지난번에 의원님들께서 서명을 한 무슨 약속이라는 문건이 있었는데 한미 에프티에이하고 북한 인권법하고 또 하나가 아마 국회 선진화 이렇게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 그 북한 인권법의 그 취지, 그게 아마 김효재 의원이 이래 작성하신 초안이 있는데 제가 읽어보니까 아 이거는 제가 전부 다 공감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약속이라는 문건에 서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북한 인권법에는 분명히 찬성을 하고 한미 에프티에이는 그동안 정부가 추진해온 과정에 큰 문제가 많았습니다만은 궁극적으로는 당연히 통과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출마는 자유니까요. 네, 각자 출마를 해서 선거라는 게 각자 출마를 해서 이번에는 뭐 당원 주로 당원 선거인단하고 일반 국민 여론조사니까 결국 국민과 당원들께서 지금 한나라당의 이 변화 가능성, 한나라당이 거는 희망 이런 걸 어떤 사람을 어? 뽑아줘야지 이 되겠느냐, 결국 거기에 달리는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뭐 그런 자세로 그냥 선거에 임합니다. 오늘 이렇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